안녕하세요. 요보샘입니다. 응급처치는 두 개의 영상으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A 영상은 질식, 경련, 약물 중독, 저혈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순서로는 질식, 경련, 약물 중독, 쇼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식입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질식의 증상을 보자면 자신의 목을 조르는 자세를 하고 있으면서 괴로운 표정을 지으면서 얼굴빛은 창백합니다. 또 갑작스럽게 기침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숨을 쉴 때 목에서 쌕쌕거리는 소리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때 대처 방법은 의식이 있을 때는 입에 손을 넣으면 안 됐고요. 의식이 없을 때는 입에 음식물이 보이면 빼내도 됐습니다. 의식이 있다면 기침을 유도한 후 하임리히법을 시행하고 의식이 없다면 심폐소생술을 시행합니다. 하임리히법입니다. 가장 먼저 질식의 증상이 보인다면 숨이 안 쉬어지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어보며 확인을 하고 대상자의 등 뒤에 선 다음 엄지를 세우지 않은 상태로 주먹을 쥐고서 주먹을 대상자의 배꼽과 명치 중간에 대고 다른 손으로 감쌉니다. 그 다음 양손으로 복부 후상방으로 힘차게 밀어 올려야 했습니다. 이것을 반복 시행해야 했는데 여기 중에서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주먹을 대는 위치는 배꼽과 명치 중간으로 외우셔야 되고 그리고 방향이 복부 후상방으로 당긴다 였습니다. 하임리히법을 반복 시행 중에 대상자가 의식을 잃으면 천천히 바닥에 눕히고 119에 신고 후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됐습니다. 두 번째로 뇌전증입니다. 뇌전증은 뇌경련이랑 같은 단어인데요. 뇌세포의 비정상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근육이 비자발적으로 수축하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아이들은 고열만으로도 발생하지만 노인들은 위중한 질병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 경련을 멈추려는 시도는 절대로 하면 안 됐습니다. 이때에는 질식, 쇼크, 출혈에 대한 예방조치만 시행해야 됐습니다. 그럼 대처 방법으로는 경련이 일어나면 눕히고 우선 119에 신고를 해야 됐고요. 주변에 다칠 수 있는 위험한 물건은 치워주고 발생한 시간을 기록해줘야 됐습니다. 또 상의는 느슨하게 풀어서 자극을 없애줘야 됐고요. 질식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고 이런 뇌전증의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옆에서 지켜봐 줘야 됐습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으로는 경련을 억제하기 위해서 팔과 다리를 누르거나 입에 무언가를 물리는 행위는 질식의 위험성이 높아졌고요. 경련 중에는 물과 음식을 절대로 주면 안 됐습니다.
약물 중독 상태입니다. 약물 중독이란 고의나 실수로 치료적 약물을 과다 복용해서 독성 반응이 발생한 상황인데요. 이런 물질에는 락스, 세제, 화장품, 살충제 등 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줘야 될 일은 첫 번째, 바로 119에 즉시 신고를 해야 됐고, 입에서 거품이 나오거나 구토가 나오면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질식 위험을 줄여야 했습니다. 또 의료진에게 복용이 의심되는 물질을 용기체로 전달해야 치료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쇼크입니다. 혈압이 너무 낮아져서 장기의 혈액순환이 안 되다가 사망 가능성까지 생기는 것이 쇼크의 상황인데요. 이 상황은 대량 출혈, 심근경색, 심한 감염증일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압은 90에 60 이하로 많이 떨어지고요. 맥박수는 반대로 100에 이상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119에 즉시 신고를 해주고 혈액순환을 위해서 다리를 올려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베개와 이불을 이용해서 30cm 정도 다리를 올려주면 혈액이 뇌와 심장으로 가기 때문에 쇼크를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종료하기 전까지는 지켜봐야 하면서 물이나 음식은 당연히 금식을 해야 됐습니다. 물이나 음식을 잘못 주면 질식의 우려가 있고 상태 악화의 우려가 있었습니다. 연습문제 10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질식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1번 자신의 목을 조르는 동작을 하며 괴롭게 기침을 한다. 2번 얼굴빛이 창백하거나 청색증을 보인다. 3번 숨을 쉴 때 쌕쌕거리는 쉰소리가 난다. 4번 의식이 있을 때는 하임리히법을 시행한다. 5번 의식이 있을 때는 입안의 음식물을 손으로 빼준다. 답은요? 5번 의식이 있을 때 입안에 음식물을 빼려고 손으로 넣으면 밀려서 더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질식 상태의 대상자에게 하임리히법을 적용하는 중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대처 방법으로 틀린 것은 1번 일으켜 세운 후 하임리히법을 지속한다. 2번 조심스레 똑바로 눕힌다. 3번 즉시 119에 신고한다. 4번 맥박과 호흡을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을 한다. 5번 심폐소생술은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지속한다. 답은 바로 1번 일으켜 세운 후 하임리히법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하임리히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대상자의 등 뒤에 서고, 2번 대상자를 두 팔로 안는다. 3번 한쪽 주먹을 대상자의 배꼽에 닿게 두고, 4번 다른 한 손으로 대상자의 댄 주먹을 감싼다. 5번 양손으로 복부 후상방을 향해 당긴다. 답은요, 3번 배꼽이 아니라 명치와 배꼽 가운데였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떠한 원인이 되어 뇌신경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자극이 되면서 근육이 비자발적으로 과도하게 수축되는 증상은 1번 질식, 2번 뇌출혈, 3번 뇌전증, 4번 뇌경색, 5번 심부전. 답은요, 3번 뇌전증, 뇌경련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뇌경련이 발생한 대상자의 응급처치 방법으로 틀린 것은 1번 대상자를 똑바로 눕히고, 2번 목 손상 예방을 위해서 목 아래에 부드러운 수건을 접어 대준다. 3번 혀를 깨물지 않도록 딱딱한 물건을 입에 물려준다. 4번 경련을 멈추기 위해 팔다리를 억제하지 말아야 한다. 5번 경련의 시간을 관찰한다. 답은 바로 3번 혀를 깨물지 않도록 딱딱한 물건을 입에 물려주면 안 됐습니다. 목 뒤에 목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 부드러운 수건을 대어주는 것은 도움이 되었고, 경련이 있을 때 팔다리를 누르면 안 됐습니다. 또한 경련의 시간을 적어두고 의료진에게 전달해야 이것을 바탕으로 치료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6번 뇌경련이 발생했을 때 입안에 물건을 넣으면 안 되는 이유는 1번 감염 위험, 2번 질식 위험, 3번 구토 위험, 4번 수치심 유발, 5번 혈압 저하. 답은요, 2번 질식 위험 때문이었습니다. 7번입니다. 쇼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혈압이 90에 60 이하로 낮아져서 발생한다. 2번 장기의 혈액 공급이 저하된다. 3번 심해지면 사망에 이른다. 4번 베개를 이용하여 다리를 30도 정도 올린다. 5번 베개를 이용해 머리를 30도 정도 올린다. 답은 5번이 틀린 답이었습니다. 다리를 올려줘야 혈액이 뇌와 심장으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8번 쇼크가 발생했을 때 응급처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머리를 올려준다. 2번 심폐소생술을 시행한다. 3번 물이나 음식물을 먹인다. 4번 물이나 음식물은 먹이면 안 된다. 5번 저체온 시 전기담요를 이용해 보온해준다.
답은 4번 물이나 음식은 금식이었습니다. 1번에 머리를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다리를 올려줘야 혈액이 뇌와 심장으로 갔고요. 2번 맥박이 호흡이 없을 때만 심폐소생술을 해야 됐습니다. 또 5번에 저체온일 때는 전기담요는 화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담요만 가능했습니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락스, 세제, 화장품, 수면제 등 화학 성분의 물질을 다량 복용하여 독성이 발현된 상황을 말하는 것은 1번 질식, 2번 쇼크, 3번 화상, 4번 약물 중독, 5번 뇌경련. 답은 4번 약물 중독 상태였습니다. 10번째 문제입니다. 약물 중독의 응급처치법으로 틀린 것은 1번 즉시 119에 신고한다. 2번 목 안을 자극해서 구토를 유발한다. 3번 구토를 하면 고개를 옆으로 돌려준다. 4번 약물은 복용한 용기체로 전달한다. 5번 요양보호사가 알고 있는 상황을 사실대로 인계해야 한다. 답은 2번이었습니다. 약물 중독 상태에서 구토를 유발하면 식도로 약물이 올라오면서 식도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A 영상으로 질식, 경련, 약물 중독, 저혈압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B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